음.
그만.
다 틀렸나요?
오늘은 좀 실수가 많으시네요. 일단 마지막까지 해보세요.
맞는데.
맞아. 또. 아, 일단 다 하고 육십팔, 육십팔, 사십이도 아닌 것 같은데. 음, 육십칠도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고. 육십팔, 사십이 이거
아, 맞다!
육십팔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지금 이렇게 연습해서 이제 잘 알아야지.
아,
안 그러면 나중에 계속 육십팔, 사십이라고 쓰게 돼요.
<laughs> 요거 왜 잘한 거지?
오우.
선생님한테 실망을 시켰다.
어, 똑같은 것만 두 개가 오답이 연달아 나왔구나. 육십칠하고 육십팔하고.
너무 무너져 내렸다.
또 그럴 때 배울 때는 다 이런 실수가 나오는 거예요. 연습해서 이제 그런 실수를 없애게끔 하면 돼요.
네.